이거 또 모르는 거 또 공부합시다. 자, 여기 여기서 무쇠 산시금치에서 먹거든요. 자, 보세요. 이파리는 뒤에 털 없어요. 털 없고요. 진액이 나오나 보자. 진액도 끈적끈적 안 해요. 맛은 완전히 풀맛이에요. 이거 뭘까요? 그리고 또 요거. 여기서는 요걸 뜨거라 그래요. 빡죽대. 이것도 먹거든요. 이건 뭘까요? 이렇게 딱 끊어서 먹거든요. 이건 뭘까요? 아, 모르게 맞습니다. 이 꽃이 뭐 뭘까요? 이것도 파란꽃인데요. 그죠? 파란꽃 같죠? 이게 맞아요, 이 꽃. 좀 모르는 거예요. 이게 피기 전에 이래요. 피면 이러고. 이게 피기 전에 이렇고, 피면 이렇고. 무슨 꽃일까요, 이거? 모르겠습니다. 파란꽃은 무슨 파란꽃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맞죠? 작약? 산작약? 지금 이게 봉건이 맞죠? 봉건에 올라온 거? 봉건에 올라오죠? 산작약? 맞는 것 같습니다. 봉건에 하나 올라옵니다. 저게 꽃이 확 피겠죠? 이게 붉은색인지 흰색인지 아직 모릅니다. 산작약. 자, 갑니다. 저것도 보이네. 고추나무. 여기서는 이거 고추나무인데 한국도 한번 고추나무 할걸요? 그죠? 자, 여기도 있네요. 산작약. 그죠? 올라오죠? 그죠? 꼬망 망어리가 이거 뭐야? 이거 아닌데 이거 까봐야 알겠네. 이게 무슨 색인지. <laughs> 산작약. 여기 함박꽃. 예. 이건 또 뭘까요? 이 야생화는 또 뭘까요? 꽃이 보자. 뭐가 있나? 안에가 뭐야? 예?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요. 산개불 주머니 덜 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죠 이게? 산개불 주머니 덜 핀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자, 여기도 올라오네요. 그죠? 산작약. 예, 알맹이 있죠? <laughs> 꽃 놀 때, 꽃 열 때 여기 있죠? 올라오네요. 산작약이야, 산작약. 모릅니다, 이거. 흰색인지 빨간색인지 모릅니다. 분홍색인지 그냥 갑니다. 산에는 조금 많은데요. 산작약. 이것도 산작 맞잖아요. 볼까요? 어디 있어? 여기 있네요. 여기 있죠? <laughs> 꽃필 때, 꽃필 자리. 이것도 맞아요, 산작약. 산작 많습니다. 다 안 캡니다. 계속 갑니다.